코로나십구 감염으로부터 학원과 교습소를 어떻게 보호할지에 대한 원리를 어, 이미 뭐 다 아는 얘기시겠지만 다시 한번 어, 그림으로 도식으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사람의 몸을 통해서 전파됩니다. 신체를 빌려서 이동을 하는 거죠. 따라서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이 바이러스가 이동하지 못하게 하려면 사람이 이동하지 않으면 바이러스도 이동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사회에서 정책으로 활용하는 거리두기인 거죠. 사람의 이동을 줄이는 것이고 접촉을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전혀 집 밖으로 이동하지 못하고 우리 사회가 유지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경제, 사회, 교육, 문화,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반드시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간의 이동을 최소화하는 것이 필요하긴 하지만, 하지만 필수적인 활동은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접촉했을 때의 감염 위험을 낮추는 그 다음 정책이 필요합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안 만나는 건 완벽하게 안 만날 수는 없기에 이 상황에서 바이러스가 타인에게 전파되지 않고 차단될 수 있는 방법들이 필요한 거죠. 그 방법들은 이 강의를 들으시는 선생님들이 너무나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마스크 같은 개인 보호구를 잘 쓰는 것도 그렇고, 손에 접촉이 많은 공간들을 잘 관리하는 것도, 청소, 소독 같은 것도 그렇고, 공기 중에 있는 바이러스를 어, 자연환기로 잘 배출하는 환기도 그렇죠. 그리고 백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신도 한 사람에서 다른 사람으로 바이러스가 전파되는 그런 기회를, 그런 확률을 낮추는 어, 장치니까 다 원리적으로 비슷합니다. 이런 식으로 마스크, 개인위생, 환경관리, 환기, 그리고 백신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앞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A라는 사람으로부터 B라는 사람으로의 바이러스 전파를 줄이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이런 노력을 다 해도 어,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모든 일을 다 완벽하게 어, 해낼 수 있습니까? 또 무증상 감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우리에게 곤란이 되고요. 더불어서 감염 증상 초기에 어, 이 증상이 과연 코로나 감염 증상일까를 의심하는 것도 사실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가벼운 몸살 기운으로 느낄 수도 있고, 뭐 가벼운 콧물 감기, 목감기 같다고 어, 지레 판단하기도 매우 쉽죠. 그래서 우리가 주의를 최대한 기울여도 어, 유입을 완벽하게 막는 것은 사실 어, 너무 지나친 기대일지 모릅니다. 즉, 어, 학원이나 교습소로 바이러스 한를 갖고 있는 한 사람의 유입을 완벽하게 막는 건 어쩌면 지나친 어, 불가능한 숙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진짜 중요한 일은 그런 유입이 둘이 되고 넷이 되고 여덟이 되고 열여섯이 되지 않도록 관리해내는 것일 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으로의 바이러스의 전파는 어, 불가피하게 다, 다 어, 차단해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이것들이 증폭되고 이런 상황들이 또 다음 단계로 증폭되는 이런 집단 감염, 집단 유행은 우리의 노력으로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바이러스 하나의 유입은 어, 한 시설의 노력으로 막아내기는 어렵지만 하나의 감염 사례가 수십 명 혹은 수백 명의 집단 감염으로 이제 확산되고 그렇게 발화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으로 통제할 수 있는, 어, 통제해야만 하는 그런 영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학원을, 교습소를, 학교를 지키는 어, 어떻게 보면 유일한 어, 방법이고요. 따라서 이 바이러스가 어떤 학원생을 통해서, 어떤 강사를 통해서, 어떤 원장님을 통해서 학원에 들어올 수는 있지만 그것들을 그 시점에서 발견해내고 그리고 더 이상의 확산을 차단해내는 것, 이것이 어, 우리 방송을 들으시는, 교육을 받으시는 기관에서 해내셔야 하는 그런 숙제 과제입니다. 그래서 경기도는 올해 상반기에 어, 이런 캐치프레이즈를, 이런 슬로건을 내걸고 어, 정책 사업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의심될 땐 주저없이 진단검사라는 거죠. 즉, 유증상자가 너무 늦게 발견되면 어, 그 얘기가 다시 말해서 그 시설에서, 그 기관에서 확진자가 수배, 수십 배 늘어난다는 말과 같은 얘기이기 때문에 어, 조기에 첫 환자를 찾아내자라는 거고, 무증상자를 찾아내는 방법이란 건 사실 너무나 어려운 것이지만 증상 있는 사람을 의심하고 빨리 찾아내자는 건 의지가 있으면, 그리고 그를 돕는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다면 어, 가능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따라서 정부와 어, 지자체는 증상이 있을 때 어, 비용 장벽을 없애서 검사를 수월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어, 임시선별검사소 등을 어, 이제 다수 설치하여 어떤 거리적, 지리적 접근성을 높인다거나 어, 이런 일들을 이제 정부와 지자체가 하고 있고, 또 이런 교육 사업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잘 어, 시민들에게 어, 스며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과정입니다. 경기도의 그런 정책을 좀 설명드릴 수 있는 어떤 자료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증상이 발현된 뒤 진단검사를 통해 확진될, 확진될 때까지 어, 소요된 날짜의 평균 일수입니다. 어, 작년 사 분기 때는 경로 비상 분류 유증상자가 어, 통상적으로 평균적으로 사 점 육사일이나 걸렸습니다. 즉 증상이 있고 나서도 어, 사 점 육 일 정도 지나서야 그 기관이, 그 시설이 확진 사실을, 어, 감염 사실을 알게 됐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올해 일 분기 때는 사 점 이칠일까지 감소했고 올해 이 분기 때는 삼 점 육사일까지 감소했습니다. 매우 긍정적인 어, 일이죠. 그리고 이런 일들이, 이런, 어, 개선된 그래프가 삼 분기에도 계속 더 이어질 수 있다면 우리에게 더 좋은 기회가, 어, 얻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